일 번 세 점 에이비씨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을 I라고 하자. 두 점 에이아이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엠엔의 합을 구해라 고 하고 있습니다. 뭐 어떤데, 자, 대충 상황을 봅시다. 자, 에이비씨가 있어요. 이 오고 B가 마이 삼이고 C가 오 일이에요. 그런데 내심, 내심이 뭔가요? 내접원의 중심이죠. 내접원의 중심은 어떻게 찾나요? 자, 각 이등분선의 교점이 되겠죠. 자, 각 각을 이등분을 하는 선을 그어보면은 걔들이 꼭 한 점에서 만나는데 걔가 내심이 되죠. 그러면 문제에서 묻는 거는 자, 그 이 각의 이등분선 중에서 에이아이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얘를 묻는 겁니다. 여기 내심이 있을 것인데 이 초록색 직선의 방정식을 묻고 있네요. 자, 그럼 나는 이거 어떻게 구해야 돼? 자, 일단 이 초록색 직선이 이 오를 지난다는 걸 알고 있고 또 어떻게 해야 되나요? 내심을 직접 구할 순 없지만 지금 구하지 않아도 자, 얘가 지나는 점 중에 요거는 우리가 알아낼 수 있어요. 얘를 점 D라고 이름을 붙여볼게요. 어떻게? 자, 각의 이등분선 성질. 자, 요렇게 각이 이등분선, 이등분 되면은 이 변의 길이 대 썼다 지울게요. A 대 B는 C 대 D 된다는 성질을 이용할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요 변의 길이를 알아? 구하러 가야죠. 자, 스텝 일. 에이비 길이도 구하고 선분 에이씨 길이도 구해 볼 겁니다. 점과 점 사이의 거리 좌표를 받았으니까 이에서 마 이 뺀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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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그 다음에 이는 사에서 루트 이십. 변 에이씨의 길이도 구해 봅시다. 이랑 오, 구. 자, 오랑 마 육 차이 나니까 제곱하면 삼십육. 루트 사십오. 정리도 좀 해볼까요? 얘는 이 루트 오고 얘는 삼 루트 오죠. 그리고 빨간색으로 해볼까요? 여기 길이가 이 루트 오고 에이씨 길이가 삼 루트 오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점 D의 정체는 D는 선분, 선분 비씨를 몇 대 몇, 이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이란 말입니다.
내분점 구하러 갑시다. B 한 번 더 써볼까요? 편하게 C가 오, 일. 얘를 이 대 삼으로 내분하고 싶어. 우리 마음속으로 요렇게 요렇게 크로스 가면서 내분점 D를 구하게 되겠죠. 분모는 이 더하기 삼, 그 다음에 X좌표끼리 이, 오, 십, 삼, 이, 육 마이너스 되었죠, 지금. 또 오분의 이 곱하기 마, 이, 삼, 삼은 구 요렇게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오분의 사, 오분의 칠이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두 점 에이아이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자, 에이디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죠. 자, 어떻게 구해요? 우리가 좌표를 알잖아요. A가 이, 오인 거 알고 D가 오분의 사, 오분의 칠인 걸 알잖아요. 여기다 또 적어볼까요? A가 이, 오, D가 오분의 사, 오분의 칠. 자, 직선의 방정식 y는 자, 기울기부터 표현할게요. 이 빼기 오분의 사 분의 오 빼기 오분의 칠. 라는 요 점이 예쁩니다. 엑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오 직선의 방정식. 계산을 마무리해보면 분모가 오분의 오, 이십 빼기 육. 자, 오분의 오, 이십오 빼기 칠이니까 십팔. 어, 요렇게 되죠. 여기 있는 요 번분수는 뭐랑 같나요? 오, 오, 뭐 분자 분모에 오를 똑같이 곱했다고 쳐도 되고 육분의 십팔과 같죠. 계산하면 삼. 그래서 얘는 삼의 엑스 마이 더하기 오는 분배의 삼 엑스 마 육 더하기 오. 요렇게. 그래서 m은 삼이고 n은 마 일인 상태라서 둘이 합치면 이. 이 번 좌표 평면 위에 점 A, B, C가 이게 지금 오타가 났어요. 안 적혀 있던데. 자, C는 칠, 오로 보입니다. 자, 대하여 선분 에이오를 일 대 십사로 내분하는 점을 P, 여기 있네요. 또 오비를 이 대 오로 내분하는 점을 Q라 하자. 어, 두 선분 비피와 비피와 선분 씨큐의 교점을 R이라고 할 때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봐. 자, 좀 정리를 해봅시다. 일단 요 점은 요 영과 오 사이를 일 대 십사로 내분하고 있기 때문에 어, y좌표가 오 곱하기 십오분의 십사가 되겠죠. x좌표는 영이고 다시 써보면 p좌표는 영, 삼분의 십사 구했습니다. q도 구해봅시다. 여기 이 대 오라고 했으니까 칠분의 이만큼을 차지하고 있죠. Q는 X좌표가 칠 곱하기 칠분의 이, Y좌표는 영. 다시 써보면 Q는 이 영이죠. 우리가 지금 어, 요 교점을 찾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직선의 방정식들을 구해야겠습니다. 직선 피비의 방정식도 구해 볼 거고, 얘들은 뭐라고 했더라? 비피라고 했던 것 같은데, 비피라고. 어쨌든 비피나 피비나. 또 직선 씨큐의 방정식을 구하러 갈 겁니다. 비피는 또 써놓을까요? P는 칠 영, P는 영, 삼분의 십사. 두 점을 가지고 방정식을 구하러 갑니다. 칠 빼기 영분의 영 빼기 삼분의 십사. 자, 저는 점 B를 골라서 요렇게 쓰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번분수 계산하면은 칠이 십사 해가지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칠까지 되었습니다. 더 정리를 할까요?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 더하기 삼분의 십사까지 되었습니다. 아니, 구해놓고 나니까 제가 좀 바보 같은 게, 아니, y절편이 삼분의 십사인데 뭐하러 이 점을 쓰고 있습니까? 그쵸? 기울기 구해가지고 바로 y절편 삼분의 십사 갖다 써도 되는 걸 조금 바보 같았습니다. 자, 그래도 진행할게요. 씨큐, C는 뭐였지? 칠 콤마 오예요. Q는 우리 구해놨어요. 이 콤마 영. 자, 두 점을 가지고 기울기도 구하고 칠 빼기 이분의 오 빼기 영. 나는 또 이 점 고를 거예요. 엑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영. 더 정리해보면 기울기가 일이고, 자, 그냥 y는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었죠. 이제 교점을 구하러 갑시다. 자, 요 직선의 방정식과 요 직선의 방정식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점 R을 알고 싶어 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 더하기 삼분의 십사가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었으면 좋겠어. 방정식을 풉시다. 삼분의 오 엑스는 마이너스 이 넘어가서 삼분의 십사 더하기 이, 삼분의 이십. 따라서 x값은 사가 되고 y값은 요런 데다가 집어넣으면은 또 사 빼기 이에서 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R의 좌표는 사 콤마 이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러 갑시다. 삼각형 알큐비. 요 놈은 보니까 여기 밑변의 길이가 여기 이였잖아요. 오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러면 높이는 뭐예요? R의 y좌표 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오 곱하기 높이 이 해서 답은 오. 답은 오입니다. 삼 번 좌표 평면에서 엑스와이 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을 격자점이라 한다. 양끝점이 요런 애들 선분 위에 격자점 개수를 묻고 있어요. 이게 격자점이 딱 요런 의미예요. 여기 X축이 있고 Y축이 있다고 하면은 여기 일, 이, 삼, 사, 뭐 일, 이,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요렇게 잡았을 때 요런 점들, 요런 점들, 요런 격자에 있는 애들, 자, 엑스와이 좌표가 모두 정수인 애들, 요런 애들이 다 격자점이 되는 거겠죠. 자, 다시 돌아와 봅시다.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데, 내가 이걸 일일이 모눈 종이에 그릴 순 없고, 자, 일 삼십팔과 사십육 오십삼 기울기가 어떻게 되나 살펴봅시다. 기울기, 두 선분의 기울기 살펴보면은 x좌표끼리 빼고 y좌표끼리 빼보면 사십오분의 위에는 십오, 아, 삼분의 일이구나. 자, 기울기가 삼분의 일이라는 건 x가 삼 증가할 때마다 y도 한 칸 증가한다는 뜻이죠. 사실 그때 격자점이 나와요. 왜냐면 뭐 예를 들어 x가 두 칸 증가했다 그러면은 y가 삼분의 이 증가했을 거니까는 그때는 그 좌표가 y좌표가 정수에 떨어지지 않겠죠. 그래서 엑스와이 좌표가 모두 정수이려면 일에서 출발해서 일에서 출발해서 그 다음에는 일 더하기 삼 한 그 점의 좌표가 y좌표도 정수가 될 겁니다. 실제로 y좌표 안 써도 되지만은 살펴보면은 x좌표 일일 때 우리 삼십팔인 걸 받았고, 자, x좌표가 일에서 삼 더해지면은 자, 기울기 삼분의 일 타고 가가지고 y좌표 일 증가해서 어, 삼십팔 더하기 일 이런 식으로 격자점이 성공 성공 해 나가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개수를 구해야 하기 때문에 어디까지 가는지 볼 겁니다. 자, 일 더하기 삼일 때도 되고 또 삼을 더한 일 더하기 육일 때도 되고 뿅뿅뿅. 자, 사십육 직전까지 선분 위, 직선 위가 아니고 선분 위니까. 자, 그러면 일 더하기 사십오까지 되겠네요.
자, 일 더하기 삼 케이 이런 애들이죠. 몇 개인지 세러 가봅시다. 여기가 삼 곱하기 일, 여기가 삼 곱하기 이 했으니까 어디까지 갔어요? 삼 곱하기 십오까지. 요만큼이 열다섯 개. 그래서 총 얘놈, 요놈까지 해서 열여섯 개. 어떻게든 잘 세어보면 되겠습니다. 답은 삼 번. 사 번 좌표 평면 위에 네 점에 네 개 공장이 있다고 한다. 네 개 공장은 물류창고에 있는 물건을 받아 제품을 생산할 건데 한 개 있대요. 물류창고 위치를 각 공장까지 거리의 합이 최소가 되는 한 개 지점에 정하고자 한다. 좌표를 구해봐라 하고 있어요. 뭐 단점 P는 사각형 에이비씨디 내부에 존재한다. 어, 이게 무슨 소리야? 한번 적당히 찍어봅시다. 사실 이 사람들이 사각형 에이비씨, 아, 이게 사각형이 모두 이렇게 생긴 건 아니지만 요렇게 생겼다고 말을 해주긴 해가지고 대충 해도 잡을 수 있긴 한데, 그래도 대충에다가 살짝 정성을 들여보면 A가 마이 콤마 이 요 정도 있겠네요. 마이 콤마 이, B가 사 콤마 이, 뭐 요 정도. Y좌표가 같네요. 사 콤마 이. 또 C는 사 콤마 마이, X좌표가 같네요. 요 정도 잡아봅시다. D는 일 콤마 마이, 요 정도. 라-, 나름 리얼하게. 너무 막 가지는 않게. 그러면 사각형이 이 사람들이 말한 대로 A, B, C, D 요런 사각형이 보여. 자, 물류창고가 만약에 요런 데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각 공장까지의 거리의 합, 일단 요 점을 P라고 하고 있는데 피에이 더하기 피씨가 요렇게 되죠. 사실 이게 우리 최근 포스팅의 직선의 방정식 네 번째 그 문제랑 똑같긴 해요. 어쨌든 요 물류창고가 요런 데 있으면 거리의 합이 요렇게 꺾여서 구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물류창고가 어디 있어야 되냐면 선분 피씨 상에 존재해야 됩니다. 그래야 꺾이지 않아요, 합칠 때. 근데 마찬가지로 물류창고가 비디도 있으니까는 선분 비디 상에 물류창고가 있으면 가장 효율적이겠죠. 그래서 물류창고는 어디 있어야 돼? 선분 비디와 선분 에이씨의 교점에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구하는데? 일을 해야죠. 어, 직선의 방정식 에이씨 구할 거고, 직선 비디의 방정식, 이게 이렇게 제대로 표현하려면 이렇게 해야 되죠. 비디의 방정식도 구해 볼 겁니다. 그래서 두 방정식을 연립해서 x, y를 찾아볼 겁니다. 하러 갑시다. 에이씨 보면은 y는 두 점 가지고 기울기 사에서 마 이 빼서 육, 마 이에서 이 빼서 마 사. 저는 C를 골라서 x 마 사, 마 이. 정리도 할게요. Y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 음, 정리를 하다 말았네. 뭐 대충 이렇게 두겠습니다. 자, 직선 비디, y는 사 빼기 일, 삼분의 이에서 마이 뺀 사. 자, 점 B 골랐어요. x 마 사 플러스 이까지 되었습니다. 둘이 똑같고 싶어요. 아, 정리를 합시다. 해요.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 더하기 삼분의 팔 빼기 이니까는 삼분의 이. 요것도 정리하면 y는 삼분의 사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 더하기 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십. 자, 이제 교점을 구하러 갑시다. 교점을 구하면 우리가 P를 대답할 수 있는 거죠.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 더하기 삼분의 이가 삼분의 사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십이고 싶어. 양쪽에다가 삼을 싹 곱해가지고 이 항까지 걸어보면은 육 엑스는 십이, 그래서 x는 이. 그때 y좌표는 이 집어넣어보면 삼분의 팔 빼기 삼분의 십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 아이고, 이거 이렇게 이쁘게 써야지. 그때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그래서 점 P의 좌표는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둘이 합쳐라 하면은 삼분의 사. 일 번이 답입니다.